먼저 요리에 필요한 야채를 썰어줍니다. 그 다음 오늘의 메인 재료인 닭가슴살을 3등분 해줍니다. 끓는 물에 닭가슴살과 대파, 양파를 넣은 다음 뚜껑을 덮어 10분에서 15분 정도 끓여줍니다. 닭가슴살 안쪽까지 다 익으면 꺼내줄게요. 삶은 닭가슴살을 먹기 좋은 크기로 찢어줍니다. 볼에 식초, 설탕, 소금, 통깨를 넣고 섞어줍니다.
식초를 더 넣어줄게요. 닭가슴살에 썰어둔 파와 방금 만든 양념을 넣고 무쳐줍니다. 나머지 야채들을 넣어줍니다. 양념도 다 넣어줄게요. 마지막으로 그릇에 예쁘게 담아주면 맛있는 닭가슴살 초무침 완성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